중학수학 유형 레시피 중학교 2학년 39번째 유형은요. 부등식의 활용에서도 도형에 관한 문제가 나옵니다. 자, 1번 문제처럼 직사각형 나오기도 하고 2번 문제처럼 사다리꼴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기본적으로 삼각형, 직사각형, 사다리꼴 정도는 넓이 구하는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 몰랐다면 지금 새로 배우면 됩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자, 도형 문제는요. 일단 좀 반가워요. 왜냐하면 활용 문제 중에서 어렵지 않은 축에 속합니다. 자, 그림만 잘 그려보면 돼요. 일단 직사각형을 얘기했고 가로가 세로보다 10cm 짧다고 했으니까 가로가 조금 더 짧고 세로가 긴 이렇게 생긴 친구겠죠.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160 이상이 되어야 된대요. 그랬을 때 세로를 몇 센티미터 이상으로 해야 되냐 물었으니까 세로를 x 센티미터라고 놔봅시다. 자, 그러면요. 가로는요. 가로는 세로보다 10cm 짧으니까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러면 둘레를 만들어 봅시다. x 두 개니까 2x. 얘도 두 개 있죠. 그럼 x-10도 두 개. 합쳐서 둘레가 160 이상. 이렇게 간단하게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분배해서 열심히 풀어볼까요? 2x 플러스 2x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고요. 얘 해주면 4x. 얘는 이사 가면 160에 플러스 20으로 이사 가죠. 그러면 4x가 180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을 4로 나누어 주면 x 부등호 그대로 4, 4, 16, 4, 5, 20, 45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었어요. 자, x 자체가 세로의 길이었죠. 그러니까 답은 45보다 크거나 같다. 45cm 이상이면 된다. 라고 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조금 난이도 있는 사다리꼴로 가볼까요? 자, 사다리꼴도요. 우리가 공식을 잘 알고 있으면 돼요. 얘가 윗변이고 아랫변이고 높이고 넓이가 이거의 넓이가 110 이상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사다리꼴의 넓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예요. 자, 일단은 x를 뭘로 놔야 될지 봤더니 이 사다리꼴의 아랫변의 길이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아랫변의 길이 자체를 x로 놓고 시작해서 아랫변의 길이가 윗변보다 3이 기니까 얘가 3 짧겠죠. 요렇게 시작하고 풀어서 x를 바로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선생님이 거기 책에 주어진 힌트대로 그냥 윗변을 x라고 하면 아랫변의 길이가 x 플러스 3, 3 길잖아요. 이렇게 놓고 푼 다음에 마지막에 x가 아닌 x 플러스 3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선생님 힌트도 이렇게 줬으니까. 자, 높이는 10이에요. 자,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를 하려고 봤더니 둘이 먼저 더하려고 하면 2x 플러스 3이죠? x에다가 그냥 선생님 욕심내지 말고 식을 쓸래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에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게 넓이에요. 얘가 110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 안에 계산을 좀 해보면 2x 플러스 3이고요. 얘는 약분해서 5라고 쓸 수 있죠. 그럼 5를 분배해 봅시다. 10x 플러스 15가 110보다 크거나 같다 되어 있어요. 그럼 얘가 이사 가면요. 10x가요. 110에서 15를 빼면 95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네, 그리고 양변을 10으로 나누면 x는 10분의 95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얘를요, 약분하면요, x는 딱 떨어지진 않고요. 2분의 5로 나누면 5, 1은 5, 45 남죠? 5, 9, 45. 이렇게 돼요. 그러면 x가 2분의 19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라서 2분의 19니까 2, 8에 16, 2, 9, 18, 18, 2, 9, 18, 9.5 겠네. 9.5 해야지 2배 하면 다시 19가 되니까. 아, 9.5란 얘기는 9.5보다 넘어야 되니까 10이어야겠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x는요, 뭐 초콜릿 개수도 아니고요, 사람 명수도 아니고요, 그냥 몇 센티미터예요. 센티미터는요, 여러분 9.5cm 얼마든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답을 x 자체는 그냥 2분의 19cm 또는 소수점으로 9.5cm 요렇게 이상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러분 교재가 실수를 좀 했는데요. 답에는요 2분의 19cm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랫변의 길이 물어보잖아요. 우리 지금 x 뭐예요? 윗변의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랫변의 길이는 우리가 구한 이 친구들에다가 몇을 해줘야 돼요? 3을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2분의 19에다 3을 더하면요, 2분의 25가 되거든요. 이렇게 쓰던지 아니면 9.5에다 3을 더해서 12.5cm 이상이다. 요렇게 써야 올바른 답입니다. 여러분 답지도 잘 고쳐두세요. 답은 2분의 25cm 또는 12.5cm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